안녕하세요, 삐영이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고 귀여운 작품인 바나나 오리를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인스타로 먼저 보여드렸을 때 많은 분들께서 이 작품 뜨고 싶다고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얼른 작품 준비해서 영상으로 가지고 왔고요. 이 작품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작품이니까 절대 어려운 거 없이 초보자분들께서도 완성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같이 해볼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저랑 같이 뜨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준비물부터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재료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피코튼 실 노란색 실과 하얀색 실 735번, 701번 실 준비해 주었고요. 코바늘은 이렇게 3mm 코바늘, 5호 코바늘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 외에 가위랑 돗바늘, 단수링 이렇게 준비해 주었고요. 마지막에 눈을 만들어줄 기둥 인형눈, 저는 3mm로 준비해 주었고 인형눈을 붙여줄 접착제랑 이렇게 솜까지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만드는 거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저희 실 잡는 것부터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엔 매직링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작품을 만들어 줄 거예요. 처음에 검지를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실 꼬리 쪽 부분을 잡고 검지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줄이 겹치는 부분을 꽉 잡아주시고 손에서 살살 빼주세요. 이 상태에서 손 펼쳐서 약지랑 중지 사이에 실 걸고 검지로 돌려서 중지랑 엄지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이때 이 원형이 바깥쪽이 아니라 손의 안쪽으로 올 수 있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 세 개의 줄을 잡았던 부분을 중지랑 엄지를 이용해서 꽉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코바늘 들고 시작해 줄 거고요. 처음에 이 구멍 안으로 바늘을 찔러주세요. 그리고 일자 부분의 실을 안에서 밖으로 감아서 끌고 나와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해서 살살 조여주시면 이렇게 손을 빼도 얘가 모양이 풀리지 않게 고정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매직링을 같이 만들어 주었고요. 이제 다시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실 끌고 나올 거고요. 다시 바늘 걸어서 두 줄을 다 통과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됐고요. 나머지 짧은뜨기 5번 더 반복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구멍 안에 짧은뜨기가 6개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V자가 나오면 짧은뜨기 6개가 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고리를 살짝 길게 빼서 바늘을 잠깐 빼주시고요. 매직링을 조여줄게요. 매직링 조일 때는 이렇게 두 가닥의 실이 있을 텐데 이 꼬리실 부분을 잡고 살짝 당겨주시면 두 개의 실 중에 이렇게 줄어드는 부분이 하나 보이실 텐데 줄어드는 실을 먼저 잡고 이렇게 강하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시면 어느 정도 매직링이 줄어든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상태로 꼬리실을 잡고 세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매직링이 이렇게 완전하게 조여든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매직링을 다 조여주셨으면 다음 단을 시작해 줄 건데요. 저희 이 작품은 빼뜨기랑 기둥사슬 없이 이렇게 나선형의 모양으로 계속 올라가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떠줄 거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 단 같이 시작해 줄게요. 우선 첫 번째 코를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 코는 끝에서부터 V자 개수를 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코가 첫 코가 되겠죠. 혹시 코 위치를 찾는 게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단수링 이용해서 매직링을 조이기 전에 단수링 표시 이렇게 해준 상태로 뜨개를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 두 번째 단 같이 올려볼게요. 두 번째 단은 모든 코에 코 늘림을 해줄 거예요. 짧은뜨기 이렇게 하나 해주셨으면 원래 이 코가 아닌 그 다음 코에 바늘을 찔러줘야 되는데 짧은뜨기 코 늘림을 해줄 거기 때문에 방금 떴던 코 하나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었어요. 첫 코에 단수 표시 한번 해줄 거고요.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코에 코 늘림을 진행해줘서 6개의 코가 12개의 코가 되게끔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12개의 코로 늘려서 가지고 와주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단 해줄 건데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3개에 짧은뜨기 코늘림 하나를 해주시면 돼요. 같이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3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었고요. 첫 번째 코에 단수 표시해줄게요. 이 다음에 짧은뜨기 코늘림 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같은 구멍에 바늘 찔러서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방식을 3번 반복해 주시면 총 12개의 코가 15개의 코가 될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주고 가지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15개의 코로 늘려서 가지고 왔고요. 이제 4단과 5단은 같은 방식으로 떠주게 될 텐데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첫 코에 단수 표시해 주었고요. 이제 다음 코부터 7개는 긴뜨기라는 기법을 이용해 줄 거예요. 긴뜨기는 이렇게 바늘에 실 한번 감은 상태로 짧은뜨기 하듯이 똑같이 실 끌고 나와 주시면 되고요. 짧은뜨기는 이렇게 실 감아서 걸려있던 두 줄을 통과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바늘에 실이 세 줄 걸려있기 때문에 실 감아서 세 줄을 한 번에 통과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긴뜨기 하는 방식이에요. 다음 코도 긴뜨기로 떠줄 거고요. 지금 긴뜨기 3개까지 떠주었어요. 긴뜨기는 모양을 보시면 짧은뜨기랑 다르게 이 V자가 아니라 V자 위에 한 줄이 더 생겨 있죠. 이런 식으로 긴뜨기 모양을 확인해 주시면서 개수를 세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짧은뜨기 2개에 한길긴뜨기 7개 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7개 해주시고 나면 나머지 6개의 짧은뜨기로 모두 마무리 해주실 거고요. 전부 다 떠서 한 단 똑같이 더 두른 상태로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4단과 5단을 전부 다 같은 방식으로 떠서 가지고 와주었고요. 이번에는 이 길이를 조금 더 사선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단이에요. 여섯 번째 단 같이 올려볼게요. 우선 처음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단수링으로 첫 코 표시해주고 시작할게요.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이제 이 다음 코에 긴뜨기로 코늘림을 해줄 텐데 이렇게 긴뜨기 하나를 뜨고 나서 같은 위치에 방금 떴던 구멍에 다시 바늘 찔러서 긴뜨기 하나 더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긴뜨기 2개에 긴뜨기 코늘림 하나를 해주게 될 거고 그걸 총 2번 반복해주시면 돼요. 긴뜨기 하나 둘 해주었고요. 다음 코에는 같은 구멍에 바늘 2번 찔러서 긴뜨기 코늘림 해주었습니다. 다시 긴뜨기 2개에 긴뜨기 코늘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남은 코에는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짧은뜨기 2개에 짧은뜨기 코늘림 하나 하는 거를 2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코늘림 하는 거 해주었고요. 다음에도 짧은뜨기 2개에 짧은뜨기 코늘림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앞에서 봤을 때 긴뜨기를 했던 부분은 조금 길게 완성이 됐고요. 짧은뜨기 했던 부분은 좀 짧아져서 전체적으로 편물이 약간 사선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쭉 떠주시면 되고요.
이제 7번째 단부터 13번째 단까지 같은 무늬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하는 방법 먼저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짧은뜨기 2개 해주시고요. 이후에 긴뜨기를 10개 해주실 거예요. 그럼 8코가 남을 텐데 8코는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짧은뜨기 10개, 긴뜨기 10개 이런 식으로 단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방식을 총 13번째 단까지 쭉 만들어 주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단이 7번째 단이기 때문에 7, 8, 9, 10, 11, 12, 13, 13번째 단까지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식을 똑같이 반복해서 모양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3번째 단까지 반복해서 가지고 와주었고요. 이제 단수링 빼고 다음 단 올려볼게요. 이제 두 단만 더 해주시면 몸통이 완성되는데 두 단은 전부 다 코 줄임하는 단이에요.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4번째 단은 짧은뜨기 2개에 코 줄임 하나 해주는 규칙을 5번 반복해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짧은뜨기 2번 해준 상태이고요. 짧은뜨기 코 줄임을 해주어야 되는데 짧은뜨기 코 줄임 할 때 그냥 평소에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짧은뜨기 반 코씩 잡고 코를 줄이게 되면 구멍이 크게 크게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깔끔한 코줄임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편물을 살짝 위로 들어보시면 V자 모양이 선명하게 보일 텐데 V자 중에 이 바깥쪽에 있는 한 가닥에만 바늘을 찔러줄 거예요. 이 상태 그대로 다음 코에도 반 코만 이렇게 찔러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실을 안에서 밖으로 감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고리처럼 갈고리처럼 걸어서 그대로 끌고 나와 주실 거고요. 한 번 더 위에서 밑으로 걸어서 이렇게 끌고 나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밑에 실들이 이렇게 얽혀서 구멍이 생기지 않고 깔끔한 모양으로 코 줄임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짧은뜨기 2번 해주시고요. V자 중에 반 코에만 바늘을 찔러주세요. 실을 위에서 밑으로 감아서 이렇게 2번 빼주시면 됩니다. 이 방식으로 총 5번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5코가 줄어서 20코가 15코가 될 거예요. 자, 이것도 전부 다 줄여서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코 줄임을 해서 가지고 와주었고요. 고리 잠깐 길게 빼서 바늘 빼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단만 남겨두고 있는데 저희 그 전에 이 안에다가 솜을 먼저 채워줄 거예요. 이렇게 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방울솜이 있어서 방울솜으로 이렇게 채워주겠습니다. 이 솜의 종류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편한 방식대로 이렇게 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느 정도 솜을 채워주셨으면 다시 고리에 바늘 걸어서 마지막 단 줄여줄게요. 지금 14번째 단 같이 떠준 상태이고 마지막 15번째 단 시작해줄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요. 짧은뜨기 하나에 짧은뜨기 코줄임 한 번을 총 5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15코였던 게 10코로 줄어들게 될 거고 이것도 하는 방식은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코로 코를 줄이고 나면 고리를 길게 빼서 바늘을 분리해 주시고요. 이렇게 가위 이용해서 조금 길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단수링 빼주시고요. 고리도 이렇게 빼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제 이 구멍만 막아주면 몸통이 완성인데요. 이렇게 저처럼 돗바늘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돗바늘에 실 끼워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이제 돗바늘로 구멍을 막게 되면 안에 솜을 더 채울 수 없어요. 그래서 혹시 솜이 좀 부족하다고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마저 솜을 다 채우고 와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10개의 코를 전부 다 코 줄임해주게 될 건데요. 돗바늘을 이용해서 코줄임을 할 때는 저희 짧은뜨기 코줄임 할 때 이 V자 중에 반코, 앞 반코에만 이렇게 바늘을 찔렀었죠. 이거를 모든 코에 다 둘러줄 거예요. 지금 10개의 코기 때문에 하나 떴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으로 10개 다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개의 코를 다 감아주고 왔으면 이 돗바늘에 걸린 실을 이렇게 힘을 줘서 조여줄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끝에도 처음에 매직링 했던 것처럼 깔끔하게 모아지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가운데 구멍이 조금 크죠? 이렇게 한 번만 감아주면 조금 헐렁하게 마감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해 줄 거고, 첫 번째 코를 찾는 방법은 끝에서부터 이 일자 부분의 개수를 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가 첫 번째 위치고요. 여기서부터 이번에는 이 일자로 되어 있는 이 실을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찔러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10개 다 통과해서 가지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번 더 감아주셨으면 다시 한번 이렇게 실을 쫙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이 편물 안쪽으로 바늘 집어넣어서 이렇게 마감해 주시면 되고요. 모양이 깔끔하게 마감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꼬리 실은 이 편물 사이사이로 통과해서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안쪽에 이렇게 마감한 후에 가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바나나 오리 몸통이 완성됐고요. 저희 이제 발이랑 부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처음에 매직링 잡는 거 똑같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저희 몸통을 뜰 때는 첫 매직링에 짧은뜨기 6개를 해주었는데 이번에는 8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짧은뜨기 8개를 해주셨으면 매직링 똑같은 방식으로 조여줄게요. 이번에는 첫 코에 빼뜨기를 같이 진행해 줄 건데요. 첫 코에 바늘 두 줄 다 찔러주시고요. 실 끌고 나와서 한 번 더 통과해 주시면 빼뜨기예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었고요. 다음 코에 기둥사슬 하나 떠주세요. 이번에는 이랑뜨기라는 기법을 사용해 줄 건데 이랑뜨기 하는 방식은 이렇게 V자 중에 뒤에 있는 반코에만 바늘을 찔러서 여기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저희는 뒤 이랑뜨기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코에 하나씩 반코에만 이렇게 바늘을 찔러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코에만 짧은뜨기를 해주었기 때문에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이 일자 실 라인이 남아있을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8단까지 8개 짧은뜨기 다 해주셨으면 첫 코에 바늘 찔러서 빼뜨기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고리 길게 빼서 가위로 잘라주시고요. 이제 이 부분도 코 마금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똑같이 돗바늘에 이렇게 실 끼워서 준비해 주시고요. 아까 몸통 마무리할 때랑 똑같이 이 V자 반코 중에 앞쪽에 있는 반코에 바늘을 찔러서 모든 코에 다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통과시켜 주셨으면 실 조여서 마감해 주시면 되고요. 이 꼬리실은 잘라서 마무리해 줄게요. 이렇게 한번 조여주셨으면 저희 튼튼하게 마감하기 위해서 아까 알려드린 것과 같이 한 번 더 반복해서 둘러주고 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더 감아주셨으면 실을 조금 더 조여주시고요. 이 편물 사이로 바늘 찔러서 당겨준 상태로 이렇게 짧게 잘라주시면 완성입니다. 오리의 발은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한 개 더 만들어서 총 2개의 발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럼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더 준비해 주시고요. 부리 같이 만들어 볼게요. 부리는 간단하게 만들어 줄 건데 처음에 일반 사슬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사슬을 그냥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8개의 사슬을 추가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의 V자를 만들어 주셨으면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첫 코는 V자 맨 처음에 있는 부분, 여기 이렇게 바늘을 찔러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후에 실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고리 빼주시면 돼요. 이 부리는 이렇게 반 접혀서 접착제로 고정해 줄 거기 때문에 이 방식 그대로 마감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저희 지금까지 만들었던 거 한 번에 붙이는 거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순간 접착제까지 같이 가지고 와서 붙이는 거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발 위치를 잡아주기 위해 핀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저는 핀 가지고 와서 원하는 위치에 이런 식으로 바늘을 찔러서 잡아주시면 돼요. 이때 저희 처음에 만들었던 이 이랑뜨기 이 부분이 여기에 붙여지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반대쪽이 아니라 아주 납작하게 완성된 이 윗부분이 몸통에 부착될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이 시침핀 이용해서 위치를 잡아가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 정도 위치로 잡아서 이렇게 고정해 줄 예정입니다. 한쪽부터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침핀이 있는 분들께서는 시침핀을 전부 다 빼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살짝만 붙여서 조금 고정시켜 줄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살짝만 고정시켜주는 용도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고정이 됐으면 이제 시침핀을 빼주세요. 양쪽 다 시침핀을 빼준 상태로 이제 완전히 고정해 줄 건데요. 이 안에다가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발라서 꾹 눌러주시면 돼요. 저처럼 순간접착제가 없으신 분들께서는 글루건이나 실을 이용해서 직접 마감해 주셔도 되니까 꼭 똑같은 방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편한 방식을 사용해서 이걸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잠깐 닫아두고 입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입을 연결할 때는 돗바늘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요. 처음에 꼬리실 부분을 먼저 이렇게 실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위치를 잡아줄 거예요. 이 바나나 오리의 얼굴 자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일자로 붙이게 되면 좀 이질적일 수 있고 살짝 기울어진 모양에 맞춰서 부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쯤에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여기에 이렇게 꼬리실 통과해 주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침핀 이용해서 반대쪽 이렇게 고정한 다음에 모양을 봐주시면 조금 더 쉽게 보실 수 있어요. 모양을 잡으셨으면 반대쪽 꼬리실도 뒤쪽으로 먼저 통과해 줄게요. 이렇게 뒤쪽으로 전부 다 빼준 상태로 가지고 왔고요. 여기도 시침핀을 다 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순간접착제를 살짝 짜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시침핀을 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 부분도 전부 다 고정해서 가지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고정이 다 됐으면 뒤쪽에 통과했던 이 실들을 전부 다 짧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제 입과 부리가 모두 완성됐고요. 눈만 붙여주면 완성이에요. 눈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은 이렇게 기둥 인형 눈, 모루 인형 눈 3mm 준비해 주었고요. 위치를 잡아가면서 먼저 이 기둥 이용해서 먼저 한번 찔러줘 볼게요. 저는 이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는 게 제일 깔끔하고 귀엽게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위치로 잡아줄 거고요. 만드시는 분들께서도 꼭 저랑 같은 눈 위치가 아니어도 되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눈을 먼저 고정해 주신 다음에 같이 붙여줄게요. 기둥 인형 눈을 고정할 때는 이렇게 기둥 부분을 살짝만 빼주신 상태에서 이 안에다 접착제를 발라줄 거예요. 이 상태 여기에 기둥에 이렇게 접착제를 바르셨으면 꾹 눌러서 잠깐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기둥에 접착제를 바른 상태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움직여도 빠지지 않게 이 눈을 고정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희 이 바나나 덕 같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키링을 만드실 분께서는 여기에 오링 반지랑 오링 이용해서 키링 고리 걸어주시면 돼요. 키링 다는 방법도 간단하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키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키링이 될 군번줄과 오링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부자재로 있으면 좋은 것들은 오링 반지랑 이렇게 오링을 벌릴 수 있는 니퍼, 집게 하나가 필요합니다. 우선 오링 반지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게 오링 반지를 손가락에 하나 끼워주시고요. 이 집게 이용해서 이 반지의 홈 부분에 오링을 끼고 이렇게 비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간단하게 오링을 벌릴 수가 있어요. 이 상태로 이 오리의 머리 부분에 오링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오링을 닫을 때도 똑같이 홈에 끼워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링을 닫아준 상태로 니퍼는 분리해 주시고요. 이제 이 군번줄 넣어서 마무리해 줄 거예요. 저는 이 작품에 군번줄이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이걸로 준비해 주었는데 디링 고리나 각종 뜨개 고리로 달아주셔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원하시는 부자재 이용하셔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지금까지 이렇게 바나나 오리 같이 만들어 보았고요. 이 작품은 아주 간단한 기법만 이용해서 만드는 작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르게 만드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초보자분들께서도 전혀 어려운 거 없이 따라오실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귀여운 모양으로 간단하고 빠르게 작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귀여운 작품 들고 돌아올게요. 안녕.